제조경비는 제품 제조를 위해서 소비된 재료비와 노무비 이외의 제반 경비를 우리는 제조경비로 분류해서 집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제조경비의 그 발생 형태에 따라서 우리는 월할경비, 측정경비, 지급경비, 발생경비 이렇게 구분해서 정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명칭에서도 우리가 짐작할 수 있듯이 월할 경비 이러면은 1년분 또는 일정 기간분을 일시에 지급을 하고 우리가 이제 월할 계산할 때 지급된 그 금액을 지급된 기간으로 나누어서 월에 해당되는 금액을 계산하는 게 되겠죠. 그 다음 측정 경비는 뭐 사용량 등을 측정하여 그 사용량에 비례해서 금액이 부과되는 그러한 전력비로서 뭐 수도 가스 수도료라든가 뭐 이러한 것들이 측정 경비에 해당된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지급 경비라고 하는 것은 실제로 이제 현금 지출이 되는 그런 부분들을 지급 경비라 해서 뭐 수선비나 운반비 등이 이에 해당되겠죠. 그 다음 발생 경비는 현금 지출은 없으나 뭐 이렇게 재료가 감모가 됐다든지 해서 이렇게 손실이 발생하는 부분, 이런 것들을 우리는 발생 경비다라고 해서 우리가 제조 경비를 그 지급 형태에 따라서 이렇게 구분해서 표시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대표적으로 수도광열비에 대한 내용을 당해연도에, 여기서 이제 뭐 교재에서는 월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만은 일관성 있게 그냥 당기로 이렇게 했습니다. 자, 그래서 당기에 수도광열비로 계상해야 될 금액이 얼마냐라고 하는 거, 이렇게 이제 먼저 이 부분을 산출하는 과정입니다. 제일 먼저 전기의 그 수도광열비로 지급됐으나 그 수도광열비가 전기에 발생된 게 아니라 당기에 발생된 부분이죠. 그래서 전기에 지급될 때는 선급 비용으로 처리가 됐습니다. 그러나 이제 당해연도에 와서는 그 선급 비용이 대변에 감소하고 차변에 이렇게 수도광열비 당기분으로 계상이 돼야 될 금액이 2,000원. 그 다음 당기에 수도광열비 명목으로 이렇게 지급된 금액이 총 5,000원인데요.
5,000원이 이렇게 지급됐는데 지급된 내역을 보니까 전기의 수도광열비로 계상을 하고 아직 지급되지 않는 부분이 있어서 부채로서 미지급 비용으로 처리했던 부분이 이번에 지급되었다. 1,000원. 그 다음 당기에 지급되었으나 내년에 해당되는 그러한 수도광열비를 먼저 지급한 부분이 3,000원이 포함되어 있더라 하는 얘기죠. 그러면 당기에 지급된 5,000원 중에는 당기의 수도광열비로 계상해야 될 부분은 1,000원이고, 예, 1,000원은 전기 미지급에 3,000원은 내년에 해당되는 부분을 먼저 지급한 부분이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 당기에 수도광열비가 발생이 되었으나 결산일 현재 지금 지급되지 않는 그런 미지급액입니다. 그래서 좌변에는 수도광열비 4,000원, 대변에는 부채 증가로서 미지급 비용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제가 색깔로 구분해서 표시했습니다만은 당기 지급액 부분을 전기 미지급액 1,000원, 당기 선급액 3,000원, 그리고 당기에 해당되는 부분 1,000원에다가 전기 선급된 부분 2,000원, 그럼 3,000원이죠. 그리고 당기에 발생했으나 지급되지 않는 부분 4,000원 해서 7,000원이 당해연도의 수도광열비로 계상해야 될 당기 수도광열비 소비액이 되겠습니다. 예, 그 재료비에 대한 내용하고 노무비죠. 예, 노무비에 대한 내용하고 이렇게 비슷하니까 같은 원리에 의해서 내용을 잘 한번 정리를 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